서울시가 다음 달부터 시내버스는 삼백 원을 오릅니다. 지하철은 백오십 원 오르고 내년에 백오십 원 또 올립니다. 지금 서울시 어, 이 요금제가 팔 년 동안 안 올렸습니다. 물가는 그동안 올리, 올라, 올라갔는데 그러면은 적자가 안 남은 게 괜찮은데 지금 수천억의 적자가 나기 때문에 국민들도 이거 돈 삼백 원 올리는 거, 백오십 원 올리는 거 이게 어, 목숨 걸지 마라 말이야. 당신들은 어, 여행 가고 어, 수천만 원, 수백만 원 쓰는 사람들이 이거 잔돈푼에 어, 목숨 건다 말이가. 서울 시민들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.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적자 운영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올릴 수뿐이 없습니다. 그리고 팔 년 동안 안 올렸고 물가는 팔 년 동안 얼마나 올랐습니까? 그런 거를 생각해야지. 아, 택시도 타는데 돈 삼백 원, 백오십 원 올리는 그게 무엇이 그렇게 어, 큰 돈이냐고. 본인들은 어, 당신들은 어, 몇백만 원, 몇천만 원 데려가지고 어, 외국 여행 다니고 하면서 왜 그리 생각이 못된 생각만 가지고 사느냐 말이야.